조선의 사랑꾼에서 손보승이 엄마 이경실을 위한 감동적인 생일 이벤트를 준비했다. 십 일 방송된 티비초순의 조선의 사랑꾼에서 손보승은 엄마 이경실의 일일 대리운전기사 역할을 맡아 유쾌한 순간을 만들었다. 손보승은 손님이 예쁘셔서 대리비를 안 받겠다고 농담을 하며 이경실에게 오만 원을 건네받았다. 그 후 그는 누나 손수아와 함께 엄마의 생일 파티 계획을 논의했다. 이경실의 생일 당일 영하 십구 도의 한파가 찾아와 출연자들이 걱정하는 가운데 손보승은 밝은 표정으로 엄마에게 줄 꽃을 사러 꽃집을 방문했다. 김국진은 자신이 꽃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웃음을 자아냈고, 황보라는 남편의 최애 음식인 국밥집을, 김지민은 전자담배를 떠올리며 웃음을 보였다. 손보승은 엄마가 결혼식 부케로 사용했던 안개꽃 다발을 구입하고 청계천에서 예정된 버스킹을 준비했다. 그는 군 입대를 앞두고 엄마에게 특별한 이벤트를 해주고 싶다는 마음을 밝혔다. 한편 손수아는 엄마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지만 장롱면허라서 운전 실력에 대한 걱정이 따랐다. 손보승은 미역국을 원샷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내었으나 집에서 직접 끓여온 미역국을 새 접시에 담아 반전을 선사하며 이경실을 감동시켰다. 또한 손수아는 엄마에게 용돈을 선물하며 기분을 더욱 좋게 만들었다. 손보승은 결국 버스킹 장소에 도착해 엄마를 위해 김광석의 사랑했지만과 이종용의 겨울아이를 부르며 성공적인 버스킹을 마쳤다. 이경실은 아들로부터 노래와 안개꽃, 그리고 편지를 받으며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